아, 우리, 우리 총 없어졌지. 맞다.
우리 아무것도 없어.
음, 아니야, 우리의 열정 그리고 공룡들이 남아있잖아.
아무것도 없어.
아크 그만할까?
그럴까?
하...
너무 오래 하긴 했지, 아크?
아크 정말 존나 사랑했다! 로크웰 일단 다 정리합시다. 우리 어차피 아르젠만 타도 그 다음에 시커만 타도 정리 가능이잖아. 어, 정리해버리자. 안되겠다. 짜증난다 이제. 우리 그냥 베타 건너뛰고 알파 죽여버릴까 그냥? 그러고 끝낼까?
그러자.
나쁘지 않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알파 바실리스크랑 알파 카르키노스 저거 알파 리퍼킹 저거 뭐 돌아다니면서 다 죽였지 싶은데? 얘들아 가자. <laughs> 어 가자 가자.
오케이.
얼른 이 녀석 이 로크웰 녀석 쌈 싸다고 후려치러 가자. <laughs> 그러면은 알파 바로 가실까요? 빗솔님 좀 해주시겠어요?
스타트.
찢어버리갔어!
Let's get it!
위에 한글 뜨, 안 떠 있으면 더 붙어야 돼요?
예.
반응이 좀 그렇네.
네!
아!
좋아요. 빈대떡 마냥 찢어 먹어버리겠어.
오케이.
맞다.
슥. 슥. <laughs> 다 됐어! 한 대 쳐! 내가 가야 되나? 내가 갈게.
반항하지 말고 죽어 이 자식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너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린 시간이 몇 시간인 줄 알아?
진짜 야 뭐야.
맞아.
야 시간으로 따지니까 어마어마하잖아.
화나네 갑자기. 진짜 화나네?
야 거의 한두 달 날린 것 같은데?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 예, 막타 쳐요.
됐어? 뚜사!
가라 우리의 의지.
예. 빨리 옷 넣어.
내려 내려 내려. 이십육 초 이십육 초.
아, 노란 옷이라도 노란 옷이라도요.
아 잠만 잠만 잘못 눌렀당.
노란 옷이라도요. 예 됐습니다. 저는 이제 천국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답니다. <laughs>
아, 네, 나도 됐다. 아, 다 넣었다.
I'm ready to die.
어, 어 좋아. 오벨리스크 표시가 저기에 있네. 아, 아니 소리 좀 나오라고 소리 좀.
아, 이씨.
빰빠람 빰빠람 빠라바라바라.
빰빠람 빠람 빠밤. 됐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알파를 깼습니다. 어쨌든 지난번에 못 깼던 알파를 굉장히 쉽게 어 굉장히 쉽게 깼어요. 그리고 아크 접어.
아이씨 짜증나.
그동안 마피아 크루의 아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컨텐츠 예고를 잠깐 드리면은 저희 신화모드 하려고요. 예, 신화모드 말 많았는데 그동안 솔직히 꾹 참고 있었거든요. 훨씬 더 멋있고 훨씬 더 강력한 공룡들이 등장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가지고 이동을 할까요? 이사 준비 좀 하세요. 이사 준비. 왔는데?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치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우리가 안 때리면 쟤는 공격하지 않아.
어, 여러분 지금 신화모드랑 프로메테우스라는 모드도 같이 깔아왔거든요. 일단 그러면 집까지 어떻게든 안전하게 간 다음에 우리 거기에 뭐 카오스 와이번이랄지 뭐 날라다니는 애들 많으니까 일단 집으로 가자. 그리고 집에 갔다가 투디 태우러 오자.
아. 그래?
일단 신기한 모드들이 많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재밌게 여기서 복구하고, 복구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다시 갖고 싶은 것들, 그리고 새로 갖고 싶은 것들, 그리고 그거 안 가져왔다.
아, 나도 그 말 할래 했는데.
<laughs> 스캐너 안 가지고 왔네. 아,
아, 원소는 많아, 우리.
아 그리고 원소도 원소고, 그래 아르젠들 아르젠들 어디 담아놓은 거 있을 거 아니냐. 아르젠 대빵 많네 여기. 육백이짜리 이런 거, 육백이십오 이런 거 쓰면 되지. 그렇지, 이런 거 쓰면 되지. 아, 총도 있다 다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일단 그러면 내가 저걸로 갈아타야겠다. 그리핀으로.
음.
어, 주변 좀 보려면 신기한 아이들 어디 있는지 좀 보는데, 야 도마뱀이 날아다니는데?
오.
<laughs>
아 뭐야 이건.
보라색 날개 달린 거 말하는 거야?
어, 심지어 이쁘지도 않게 생겼잖아. 혹시 그러면 우리 저 와이번 협곡 있잖아, 우리 집 앞마당. 거기 한번 가볼까?
아.
아.
어, 뭔가 고랩들 나오는 곳이었으니까 뭔가 다른 애들이 나와있지 않을까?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봐. 이 앞에 벌써 뭐 이상한 거 죽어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거야? 아이고, 아 뭐야 이거 골렘이잖아.
와우.
우와, 아이고 뭐야 이거.
어, 근데 약한데?
어, 죽일 수 있네.
죽었어.
어, 잘 죽네, 잘 죽네.
아, 곡괭이가 없는데?
아 그래? 야 곡괭이는 만들고 가야겠다 그러면. 나도 곡괭이랑 그런 기본적인 게 좀 없네 지금. 어? 이거 뭐냐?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만들어보고 싶은데? 어? 만들 수 있다. 이거 뭐야? 무슨 무기야 이거?
오잉? 보기엔 별거 없는데? 아이콘만 엄청 멋있지? 아, 아닌가? 멋있는 건가 이 정도면? 어, 야, 테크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미스 동후앙 벨이 <laughs> 뭐야?
뭐라고?
동후앙 벨이라는 거를 모아가지고서 무슨 갑옷을, 테크 갑옷을 만들 수가 있는데?
미스 동황벨.
From beacon yellow, from beacon pink. 우와, 야, 이거 workbench 있다. 잠깐만, 요것도 만들어보자. 별 희한한 아이콘이 있네. 오잉? 야, 이거 봐라. 이거 봐.
오, 우와.
우와, 이게 제작대래. 우와! 야, 이거 bionic costume이라고 해서 로봇 옷을 입힐 수가 있어. 우리 아머도 만들 순 있는데, 근데 동후앙벨이 도대체 뭐야 이거? <laughs>
아, 여기 있네. 동황벨.
어? 뭐야? 아, 요리된 생선살 이런 거야? 희귀꽃 희귀버섯? 투디야, 농사지어야겠다.
에? 아, 우리 저 거기서 가져와요, 우리.
아, 저쪽 옛날 집 있지 여기?
예, 거기서 가져와요.
아, 그러네. 갔다 와야겠다. 아, 그러면은 아까 우리 소환된 곳에 있었던 그 미스 블레이드라는 녀석인가? 아까 위험 쩔게 생겼던 걔 한번 길들이러 가보자.
이게 뭐, 뭐, 뭐 먹는 줄 알고?
그냥 육식 아닐까? 그 정도면? 그냥 고기 먹으면 되지 않을까?
그래.
아니, 어쨌든 기절을 시켜봐야 뭐 판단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
그래, 다 도전. 우리 세혈관이 아니야? 이렇게 뭐 쫄았어? 세혈관이 주제?
얘 왜 갑자기 이렇게 활발해졌을까?
주식이 아르젠인, 아, 그리핀인 거 아닐까?
근데 얘 돌아다닐 때 나무가 자동으로 쓰러지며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도도렉스의 형태를 하고 있네? 괜찮은 거 맞나 저거? 굉장히 미끄러지듯 이동하는데? 한번 건드려는 볼게.
저런 얘가 평화 taming이면 어떡하지?
<laughs> 아, 잠깐만, 가능성 있어. 잠깐만, 시비 걸지 말아봐. 왜냐면 근처에 갔을 때 공격을 안 했었잖아. 그러면은 나 이렇게 나 왔어요. 얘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따라잡아가면서 평화 taming을 시킨대?
어, 꼈다, 꼈다.
어어, 뭐 떴어. 야야, 음식 뭐 떴는데? 잠깐만. 설마 그냥 고기 먹나 쟤? 아, 근데 가만히 있어야 뭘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엄청 빨라.
아이, 저걸 어떻게 따라잡아가지고 평화 taming을 해? 얘 이름이 미스 블레이드지. 찾아볼게 내가 음식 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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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하고 있었, 검색하고 있었는데!
아!
어라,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나 검색해봤는데 있잖아. 아이콘 모양이 무슨 책같이 생겼는데 잠깐만.
책을 먹이라고?
<laughs> 아니, 믿을 수 없지만 약간 무슨 종이장처럼 생긴 걸 매기는데?
아, 이게 먹이는 게 약간 컨셉이 먹인다기보다 읽어주는 약간 그런 거 아닐까?
어?
뭐 주문을 외우듯이 걔 앞에서?
아, 신화니까?
어, 그치 그치.
옛날 이야기 해주나? 어? 미스 동황베리아.
아, 그게 그럼 taming한 그건가 보다.
어, 이게 그냥 taming하는 그건가봐. 요리된 생선살이랑. 어, 근데 책같이 안 생겼는데? 이거 업데이트되면서 모양이 바뀌었나 본데? 어, 이렇게 돼 있구나. 그러면은 요리된 생선살이랑 이거 다 옛날 집에 있을걸? 내가 갔다 올게.
가면서 시체도 가져와, 형 거.
어어어어. 이거 뭐야? 야야야야야야, 우리 집. 야, 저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로봇 드래곤이 있는데? 로봇 드래곤?
가자.
<laughs> 가자, 바로 가자.
로망이다.
아, 근데 기다려봐.
남자의 로망.
나 망원경 좀 줘봐. 뭐야, 십오만, 그 다음에 구십만.
십오만에 구십만. 그 정도면 사실 별거 없거든요.
별거 없는 거긴 없는 건데 약간 그래픽발, 외모발인 것 같긴 한데.
사실 그.
일단 그럼 나 기절시켜봐도 돼?
음.
응응.
제발. 어, 뭐지? 야, 덤벼오지도 않아. 어, 뭐야? 이런 싱거운? 얘가 프롬 드래곤인데, 어, 얘 멋있긴 멋있어.
오.
야, 고기 좀 넣어볼래 혹시? 얘네들은 뭐 약해 빠졌으니까 고기로도 될 것 같아. 어? 얘 혹시 기계여서 원소 같은 거 먹나?
원소 넣어볼까?
어, 넣어봐.
원소 넣었어.
어떻게 돼? 어? 반응 있는 것 같다. 아니네. <laughs> 열매 넣어? <laughs> 어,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
아, 기름 넣는 거 아닐까? 로봇처럼 생겼으니까?
기름, 오일.
어.
어, 잠깐만. 나 아까 오일 캤는데? 나 오일 있거든? 너 설마 정제된 가솔린 좋아하니? 한 잔 쭉 빨아 삐리뽕? 크리스탈 먹니? 흑요석 좋아하니? 철 좋아하니? 돌 좋아하니? 아, 프롬 다이노 푸드라고 따로 있어. 야,
어.
아.
이거 어디서 만들어? 고품질 생고기 열 개로 만들 수 있는데? 아, 이거구나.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다. 이거 그냥 내가 만들 수 있네. 오!
오.
와우! 프로메테우스 드래곤. 탈 수 있나봐.
이 안장이 있어야 돼요?
바로 탈 수 있나? 바로는 못하는 것 같아. 바로는 못하고 안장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일단 포드에 넣을게.
아.
얘 멋있긴 진짜 멋있는데. 얘 뭐야? 얘 포드에 안 들어가는 앤가 본데?
아, 전용 포드가 있나 설마?
아, 따로 있나? 일단 따라와봐.
와, 되게 뭐 신기한 거 많다.
아, 그래? 근데 이거 우리 키블 때문에 맨 처음에 되게 고생했었잖아, 프라이멀도.
음.
음.
그것처럼 이것도 약간 초반에 먹이 때문에 좀 어리둥절하는 순간이 있겠다.